이제 미국 무기는 비싸기만 하지 품질을 보증을 받을 수 없다면 앞으로 미국 무기 구입보다는 개발을 해서 사용하고 수출도 하는 것이 좋을 듯 하네요. 돈이 남아도는구나. 미국 방산업체 배만 불려주는 방산업체 로비스트들을 추방해라. LIG넥스원을 키워라. 그게 싸게 먹힌다. 미국 무기 손절하고 모두 자주 국방해야 한다. 무슨 이유로 네티즌들이 그렇게 반응하고 댓글을 달았을까요? 한번 같이 봅시다. 군함의 수직 발사관에서 한 줄기 섬광이 빛나며 미사일이 날아오를 듯 싶더니 이 옥도 연기와 파편만 날리며 맥없이 흩어져 버립니다. 이번에는 수직 발사관이 빛나자마자 그대로 폭발이 일어나며 함상에 화재가 발생하는데요. 미국과 독일 해군의 함대공 미사일 발사 실패 사고의 모습입니다. 최근 림팩에 참여했던 한국 해군의 문무대왕함에서도 이런 어이없는 사고가 발생했다는 소식이 전해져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미국 하와이 인근 해상에서 세종대왕함과 문무대왕함이 가상 표적을 향해 함대공 미사일 SME를 한 발씩 발사하는 훈련을 진행했는데 세종대왕함의 미사일은 표적에 명중했지만 문무대왕함의 미사일은 공중에서 폭발해 산산이 조각난 것입니다. 심지어 그 직전에 실시된 수동 교전 실험에서는 발사 버튼을 눌렀는데도 제대로 발사가 되지 않기도 했습니다. 훈련에 사용된 SME는 한 발당 18억 원에 달하는 비싼 값을 주고 미국 레이시온사로부터 사온 물건인데 이번 사건까지 포함해서 2008년 이래로 9차례나 명중에 실패한 것이 되기 때문에 해군은 매우 골치가 아픈 상황입니다. 수백억에 달하는 국민의 혈세가 아무 의미도 없이 공중으로 흩어져 버린 셈이기 때문이죠. 모 유튜브 채널에는 율곡 2함이 SME 두 발을 동시 발사했는데 그중 한 발이 아예 맨눈으로 보이는 고도에서 폭발해 공중 분해되는 동영상도 올라와 있는데요. 직접 확인해 보시죠. 2010년 림팩 훈련에서도 세종대왕함이 발사한 SME는 4발 중 2발이 실패했는데 이때 규명된 사고 원인은 자동비행장치 내 전원작동 스위치 불량, 조종날개 구동장치 미작동으로 두 발 모두 제작사 레이시온의 귀책 사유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레이시온은 계약상의 보증조항이 없다면서 하자 보상을 거부했죠. 군 당국은 이번 사고의 원인이 미사일 자체의 결함으로 확인될 경우 마찬가지로 레이시온의 하자 보상을 청구할 방침이라고 하는데요. 합동참모본부 관련자는 이날 SME의 명중 실패 사례가 지속해서 발생하는 것도 문제지만 유도탄 결함이 분명한 사례에 대한 하자 보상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것도 큰 문제라면서 이번 사건을 계기로 한미 간 무기 하자 보상 관련한 기준을 새로 마련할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즉, 여태껏 발생한 SME의 다른 하자에 대해서도 해군은 무려 7년에 걸쳐 집요하게 보상을 요구했으나 단 한 번도 레이시온으로부터 이를 제대로 보상받은 적이 없었다는 것이죠. SME의 품질이 이렇게 심각한 상태인데도 레이시온이 이런 어처구니 없을 정도로 뻔뻔한 태도를 취할 수 있는 이유는 서방 무기 체계에는 SME와 비슷한 역할을 할 수 있는 무기가 말 그대로 아예 없기 때문입니다. SME는 최대 상승고도 24km, 사정거리 167km 내외의 방공을 담당하는 함대공 미사일로 사정거리 문제로 인해서 현재 이 구간의 방어를 맡을 수 있는 장거리 함대공 미사일은 서방 전체를 통틀어 SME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 사정거리를 뛰어넘는 유일한 선택지인 SM-6는 인공위성을 포함한 고고도 요격 담당이기 때문에 SME의 대체품이 될 수는 없었죠. 이렇게 독점 시장을 확보하고 있으니 일단 팔아먹고 나면 제품에 하자가 있어 카탈로그대로의 성능이 나오지 않더라도 배제라는 식으로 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 SME는 앞서 본 미국과 독일, 한국의 사례 외에도 일본에서까지 비슷한 불량 문제를 일으킨 적이 있고 미국과 독일의 경우는 심지어 이 때문에 중요한 군사 물자인 함정에 직접적인 피해까지 보았습니다. 하지만 레이시온은 미 해군을 상대로조차도 성능에 불만이 있으면 사가지 말라며 되려 적반하장으로 나오고 있어 사실상 이지스함을 운용하는 모든 서방 국가의 공공연한 골칫덩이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런데도 한국과 미국, 일본은 이 SME를 대체할 방법이 없어서 레이시온이 못마땅해도 울며 겨자 먹기로 계속해서 구매하고 있고 독일의 경우는 참다못해 함정에서 그냥 SM-2 발사 체계를 철거해버렸습니다. 한국도 더 이상 이들의 행태를 받아줄 수 없다고 판단. 차기 군함부터는 SME를 배치하지 않는 방침을 선택했습니다. 그런데 독일과 달리 한국에는 북한과 중국이라는 잠깐의 전력 공백조차 절대로 허용할 수 없는 이유가 있죠. 특히 중국에서 개발 중인 SME의 동급 HHQ-2 장거리 함대공 미사일은 이미 상당한 성능을 확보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고 그래도 성능을 엿볼 수 있는 영상까지 공개되어 있습니다. 자칫하면 장거리 함대 방공 능력에 있어 중국에 뒤처지는 아찔한 상황이 펼쳐질 수도 있는 심각한 상황. 그렇다면 한국은 어떻게 이 위기를 돌파하려고 하는 것일까요? 이는 지금까지의 한국의 행보를 안다면 쉽게 예측할 수 있는데요. 바로 수준 높은 자국 기술로 해당 무기 체계를 국산화하는 것입니다. 한국은 얼마 전에도 국산 무기를 개발해 레이시온의 갑질에서 벗어난 적이 있는데요. 바로 함정용 근접방어 무기체계 CIWS의 경우였습니다. SME와 비슷한 케이스로 네덜란드의 SG-30 골키퍼가 제작사의 재정 악화로 단종되자 사실상 서방 유일의 CIWS가 된 레이시온의 펠렁스는 귀신같이 가격을 두 배나 병튀기 시켜버렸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골키퍼의 정비 노하우를 바탕으로 펠렁스를 뛰어넘는 스펙을 지닌 CIWS 2 블를 개발해서 더 이상 레이시온의 가격 장난에 놀아나지 않게 되었을 뿐더러 CIWS-2를 수출하면 레이시온의 시장 점유율까지 빼앗아 올 수도 있게 되었죠. 한국은 다시 한번 마찬가지의 방법으로 쏙썩이는 SM 이 문제를 해결할 계획인데요. 그 실체가 바로 함대공 유도 무기 2분 개발 계획입니다. 한국은 SM-2급은 아니지만 이미 한번 함대공 미사일을 개발해본 노하우가 있습니다. 사정거리 20km급의 해궁이 그 주인공이죠. 공교롭게 해궁도 레이시온사의 미사일형 CIWS인 RIM-116램을 대체하기 위해 탄생한 무기인데요. 탈세 방식이라 함정 위의 공간을 필요 이상으로 차지하던 램을 대체해 수직 발사관을 공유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한국은 이때 해궁의 개발 과정에서 함대공 미사일에 대한 거의 모든 기술 기반을 확보했습니다. 남은 일은 사정거리를 200km급으로 늘리는 것뿐이었죠. 이를 위해 한국은 한국형 THAAD로 일컬어지는 LSAM 사업의 장거리 함대공 미사일 개발 계획을 포함합니다. 대탄도탄 유도탄 ABM과 대항 공기 유도탄 AM 2종을 동시 운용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 지표나 함상에서 초장거리 상공의 탄도탄과 항공기를 각각 요격하는 개념입니다. 이 중 대항 공기 유도탄인 AM의 또 다른 이름이 함대공 유도 무기 2분인 것입니다. 방위사업청은 함대공 유도 무기 2가 SME의 역할을 대체할 것이며 차기 구축함 KDDX에도 탑재된다고 공식적으로 밝혔는데요. 2023년부터 2036년까지를 사업기간으로 잡고 있으며 약 6,900억 원이 투입될 전망입니다. 그 정확한 성능은 공개된 바가 없으나 LSAM 탐색 개발에 앞서 수행한 장거리 다기능 레이더 처리장치 연구 시제에 기반해서 실현 가능한 목표 성능을 예측해 볼 수는 있었는데요. 그 성능은 탐지 거리 230km, 최대 상승고도 40km 이상, 최대 사거리 300km에 달합니다. 이에 더해 격막형 이중 펄스 로켓과 측 추력기가 적용되며 천궁 지대공 미사일의 신호를 개량해 탑재합니다. 이 신호의 성능 덕분에 능동 레이더 유도 방식을 구현하는 것이 가능해서 반능동 유도 방식인 SM-2와는 달리 종말 단계에서 일루미네이터로 일일이 유도해줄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또한 데이터 링크를 통해 중간 단계에서 별개의 다기능 레이더가 제공하는 비행 코스로 유도되기 때문에 함정에 달린 레이더가 유도에 관여하는 부분이 없어져 운용 함정의 레이더 성능을 가리지 않게 되었습니다. 요격 대상에는 항공기, 무인기, 대레이더 미사일, 순항미사일이 모두 포함되며 필요할 경우에는 대탄도탄 미사일이 요격에 실패한 탄도 미사일까지도 적어도 요격하는 방안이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KDDX의 한국형 수직발사체계 KVLS와의 호환을 위해 사각 발사관을 채용했죠. 이러한 스펙을 종합해보면 놀랍게도 SME는 물론이고 고고도 요격 담당인 SM-6보다도 하드웨어 성능이 우월한 수준이 됩니다. 그에 따라 하자투성이 SME를 완전히 대체하는 것은 물론 성능은 확실하지만 많은 논란이 따라붙던 SM-6의 자리까지 약간의 개량만으로 상당 부분 대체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드디어 불발 없는 확실한 화력 투사 능력으로 철벽과 같은 방공체계를 확립할 수 있죠. 그리고 또 다른 효과는 이 함대공 유도 무기가 새로운 방산 수출 효자 상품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CIWS와 마찬가지로 독점 시장을 틀어쥐고 배짱 장사를 하던 레이시온에는 날벼락 같은 이야기가 될 텐데요. SME가 그런 엉망진창의 성능으로도 미국과 독일, 일본과 같은 쟁쟁한 강대국들 함정의 VLS 내부를 떡하니 차지할 수 있었던 것은 대체제가 없었기 때문이죠. 이런 상황에서 SME를 아득하게 뛰어넘는 성능의 함대공 유도무기 이가 무기 시장에 등판하게 되면 레이시온을 손절매할 기회만 엿보던 국가들은 여기에 달려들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특히 어마어마한 규모를 자랑하는 미국 해군의 구축함 하나하나에 이 함대공 유도 무기 이 불을 믿게 된다면 가히 천문학적인 매출을 올릴 수 있을 텐데요. 갑질과 배짱 장사를 하다가 그 큰 돈을 하루아침에 다 날려먹게 생긴 레이시온은 현재 땅을 치고 후회하고 있다고 합니다. 악덕 기업의 멋있는 한 방을 날려준 한국의 방산 기술력. 앞으로도 한국이 이처럼 빛나는 기술력으로 전 세계를 휘어잡을 수 있기를 기원해 봅니다. 다음은 관객들의 댓글입니다. 앞으로 하나하나 미국제 들어가도 진절머리 납니다. 군사무기는 성능과 기술 들어가서 가격도 만만치 않은데 이제는 미국의 무기를 손절해야 합니다. 아예 거꾸로 우리 무기를 도입할 수 있게 잘 만들어서 우리도 갑질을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SM-2 성능 미달, SM-3 없음, SM-6 아직 계획 없음, 함대공 M3, LSM 개발 완성이 시급함. 러시아가 저러고 있으니 기술 빼올 수도 없고 정말 심각한 문제입니다. 우리가 방산업계에서 떠오르는 용이 됐군요. 레이티온이 잠자는 용인 한국에게 무식하게 건드리며 갑질하다가 쪽박차게 생긴 꼴이 됐네.
록히드 마틴사도 F-35의 우리 대체기인 KF-21로 지금 똑같은 상황을 겪고 있지만 요즘 미사일은 원하는 목표에 제대로 날아가지 않고 다른 곳으로 날아간다든지 문제가 있을 경우 안전을 위해 공중에서 폭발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